삼월 이십팔일 목요일 저녁 긴급 라이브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비트코인 유동성 공급 발표로 인해서 오늘 새벽에 세력의 입성이 상당히 유력한 요 땡땡땡땡 관련 코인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스테픈 코인처럼 새벽부터 세력들이 이렇게 쭉 올려주는 코인이 바로 오늘도 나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세력의 입성으로 인해서 새벽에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구독과 좋아요가 일곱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 딱 세 분만 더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면 오늘 열 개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인부장 구독, 좋아요 열 개 달성할 수 있도록 딱 세 분만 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 폭등이 나올 코인 같은 경우 뉴욕타임즈에서 이미 신규 상장으로 지금 대서특필이 났죠. 게다가 미국이라든지 중국 거래소 라이센스를 획득해서 미국 세력들과 중국 세력들이 오늘 새벽에 한참 들어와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고, 새벽 신규 상장 이후에 이제 본격적인 중국 거래소를 통한 중국 세력들이 입성하게 되면 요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만 해도 대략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셔도 요 코인 반드시 대응해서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집중해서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요 알트코인으로 이동되는 것 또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세력들이 오늘 새벽에 그냥 어마무시하게 매수를 하려고 준비까지 마쳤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어서 코인이 어마무시하게 매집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가격이 오르거나 떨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새벽 세 시쯤에 미국 발표 이후에 이렇게 중국 세력이 딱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이 지점에서 오늘 새벽 이렇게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오늘 새벽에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요 코인 오늘 새벽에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요 코인 같은 경우 이제 요 땡땡땡 코인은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미국 발표 이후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하면서 어마무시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 우리는 단타로 딱 고점에서 팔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고 나오시면 된다. 욕심 내지 말고 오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괜히 더 들고 가다가 물려가지고 여러분들 손실 보지 마시고 뒤도 안 돌아보고 오늘 새벽에 딱 집중해서 팔십 퍼센트 단타로 딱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오십만 원 가지고만 해도 하루 오 퍼센트씩 한 달만 수익 내면 금방 오백만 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 내지 마시고 오늘 새벽에 단타로 조금만 돈 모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제랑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새벽에 폭등이 나올 코인 가져온 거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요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주말에 기습 신규 상장되어서 미국 정부의 움직임이 상당히 유력하고 중국 거래소 승인과 동시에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중국 세력 막 입성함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다. 대략적으로 팔십에서 미국 발표 이후에 삼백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예측되는 그런 종목이고, 오늘 새벽에 요렇게 폭등 나올 때 여러분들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우리는 먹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매일매일 아시겠죠? 욕심내지 말고 팔십 퍼센트만 딱 먹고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뒤돌아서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이 들고 온 새벽에 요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행운의 숫자죠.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답장해서 보내드릴게요. 반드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여러분들 깨있다가 요 코인으로 재미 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절대로 장기로 들고 갈 코인 아니고 세력들이 끌어줄 때 단타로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십 퍼센트 오늘 새벽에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